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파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네 뒷산에서 채집해온 사슴벌레 유충들을 개별 사육을 하기 위해서 이런 유충 전용 채집통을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채집해왔을 당시에는 전용 사육통이 없어가지고 유충들은 모두 일괄적으로 다 담아서 보관을 했었는데요. 이 유충들 같은 경우는 서로 물어뜯을 수도 있기 때문에 단체로 이렇게 사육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한 통 한 통 소중히 담아서 개별 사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볼 안에다가 발효톱밥을 좀 넣어줄게요. 슈. 이 발효톱밥 색깔이 약간 커피 가루 찌꺼기처럼 생겼죠? 이런 색깔이 나오는 발효톱밥이 좋은 발효톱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거의 점성이 없어가지고 가루처럼 흩날리는데, 이 상태로 넣기보다는 물을 좀 넣어가지고 좀 점성이 있도록 변경을 해줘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꽉 쥐면 서로 뭉쳐져 있지 않고 그냥 바로 흩날리기 때문에 이 상태로 유충 사육에는 좀 적합하지 않고요. 물을 좀 넣어서 점성이 있도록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을 끼고 좀 섞어줄게요. 발효톱밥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샵이나 인터넷에서 검색하시면 금방 조회가 되실 겁니다. 이 장수풍뎅이랑 사슴벌레 톱밥이 조금 다르니까 유의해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사슴벌레 톱밥이 장수풍뎅이에 비해서 톱밥이 조금 더 곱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보시면 곱게 생겼죠? 자, 어느 정도 물하고 잘 섞여가지고 적당히 점성이 생긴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꽉 누르고 나면 약간씩 뭉쳐지고 톡 치면은 이렇게 부서질 정도, 요 정도가 유충이 생활하기에 또는 먹기에 좋은 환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보다 너무 또 점성이 더 강해져 버리면 이 안에서 톱밥이 곰팡이가 피거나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이제 점성이 강해버리게 되면은 안 좋습니다. 이렇게 뭉쳤을 때 요 정도 부서지는 정도, 요 수준이 딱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슴벌레 유충들 제대로 있는지 한번 꺼내 볼게요. 아, 유충을 키우실 때 뭐 딱히 요 수태는 필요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수태를 올려놓은 이유가 이 임시 사육장이 되게 이게 톱밥이 많이 없잖아요. 이 수분이 빨리 날아갈까 봐서 수태를 지금 올려놓은 상태였었고, 이 전용 사육통 안에서 사육을 할 때는 수태를 넣지 않을 겁니다. 자, 보자. 꺼내 볼게요. 바로 한 방에 쏟아부어야 되겠다. 어, 바로 나왔다. 한 마리. 이게 한 마리 일단 넣어놓고, 여기 또 한 마리 나왔고, 뭐 예전 영상을 보니까 여기는 두 마리가 있었네요. 넓적 사슴벌레로 추정되는 그런 유충들이고, 그 다음에는 조금 더 더 큰 사육장에서 또 유충들을 꺼내 보겠습니다. 이 사육장에는 총 여섯 마리를 제가 넣어놨었는데 한번 꺼내 볼게요. 일단 한 마리. 이 발효 톱밥이 좀 상태가 좀 안 좋네요. 어, 여기 한 마리 나왔다. 얘는 거의 일령으로 추정되는 유충 한 마리. 여기도 있고, 이것도 좀 부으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도 한 마리 나왔다. 두 마리만 더 나오면 되는데 여기는 여섯 마리 제가 넣어놨기 때문에. 자, 다섯 번째 유충. 임시긴 했지만 그래도 건강하게 잘 살아있네요. 음? 지금 한 마리가 없어졌는데 어디 갔지?
아, 맞다. 여섯 마리 채집한 건 맞는데 깜빡하고 있었네요. 한 마리를 제가 아는 지인한테 제가 분양을 해가지고 제 수량을 깜빡했네요. 일단 뭐 임시였지만 그래도 잘 생존해 있었고, 자, 이제 전용 사육통 안에 요 사슴벌레 유충들을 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육통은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고요. 뚜껑이 이렇게 다 밀봉되어 있는데, 밀봉되어 있으면 공기가 통하지 않으니까 사슴벌레 유충들이 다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자세히 보시면 여기 홈이 있는데, 요 틈틈이 홈이 있는데 이 틈 사이로 공기가 다 유입이 되기 때문에 사슴벌레 유충들이 살아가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럼 이제 요 톱밥들을 이렇게 이제 담아줄게요. 자, 이 정도 높이까지 지금 담았고요. 너무 세게 하지는 말고 살짝만 좀 눌러주고, 그리고 요 중간에 동그랗게 홈을 좀 팔게요. 이렇게 이제 홈을 팠죠. 요 안에다가 요 채집한 유충들을 한 마리씩 집어 넣으면 됩니다. 흉! 그런 다음에 이렇게 톱밥으로 좀 막아주고요. 그러면 세팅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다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막 집어 담아. 지금이 총 일곱 마리의 유충, 그리고 삼 년까지 해서 총 여덟 마리. 자, 이렇게 해서 애사슴벌레 전용 사육 유충통 세팅은 완료됐고요. 삼 년짜리 두 마리, 그리고 이 년짜리 세 마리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는 넓적사슴벌레 유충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사슴벌레든 넓적사슴벌레든 뭐 사육 세팅은 별반 다르지 않아요. 똑같이 그냥 세팅하겠습니다. 똑같이 홈을 파고 한 마리씩 정성껏 슝 들어가라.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저희가 유일하게 채집해온 넓적사슴벌레 삼 령 유충이고요. 음, 역시 잘 있네요. 조금 전에 보셨던 사슴벌레 유충 사이즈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꽤 큽니다. 야생에서 채집해온 넓적사슴벌레 삼 령 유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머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엉덩이에 난소가 안 보이는 걸로 봐서는 수컷이죠. 이 방금 보셨던 것처럼 삼 년짜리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구멍을 좀 더, 홈을 좀 더 넓게 파서 집어넣을게요. 들어가. 우. 예, 자, 이제 삼 년짜리 유충통 세팅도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유충 사육통이 지금 반투명에 가깝잖아요. 지난번에 저희가 세팅했던 임시 사육장에 비해서는 좀 투명도가 떨어져서 관찰하는 데는 좀 단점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게 좀 더 튼튼합니다. 지금 보시면 굵기도 좀 있고, 특히 삼 년짜리 같은 경우는 턱이 이제 발달했기 때문에 턱으로 이거를 뜯어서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전에 사용했던 사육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얇기 때문에 사슴벌레 유충이 이거를 뚫고 나올 수도 있어서 이런 전용 사육통을 좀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사육장 세팅을 끝냈는데 여러분들한테 권장드리고 싶은 거는 이 사육장 세팅을 할 때 엄마 몰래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지금 테이블이 지금 식탁보로 올려놓고 세팅을 하긴 했는데, 아이고, 테이블이 지금 엉망진창인데요. 엄마한테는 비밀입니다. 사실 이 촬영도 지금 엄마 몰래 하기 때문에, 하지만 걱정 없어요. 다 치우면 되니까. <laughs> 뭐야, 이거 장갑 끼인 의미도 없네. 다 찢어졌네. 에이. 어, 하지만 괜찮습니다. 씻으면 되니까. <laughs> 그리고 임시로 썼던 이 사육장은 역시 지난번에 저희가 채집해온 넓적사슴벌레 수컷 성충을 여기서 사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한 우리 넓적사슴벌레 수컷 성충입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귀여운데 엄연히 넓적사슴벌레 수컷이에요. 굉장히 귀엽죠? 제 추측으로는 몸에 상처 하나 없고 윤기도 반지르르 해가지고 아마 번데기에서 우화한 지는 얼마 안 된 개체 같아요. 귀여운 녀석. 어차피 얘는 번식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쓰다가 남은 발효톱밥을 좀 깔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차피 암컷도 없고 미안하다 야. 나중에 내가 적당한 암컷 채집해올게. 높이는 한 삼 센티미터도 안 되는 높이고 어차피 관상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깊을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고 이 수태도 좀 깔아줄게요. 여기 먹이 그릇, 어이씨, 먹이 그릇이 왜 이렇게 커? 남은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것만 깔아야 되겠다. 뭐 놔두면 지가 알아서 먹겠죠. 여기 놀이목도 깔아주고 한 개보다는 두 개가 좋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코르크 보드인데 이것도 같이 넣어줄게요. 은신처도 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넣어두겠습니다. 자, 우리 넓적이 사육장도 세팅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사슴벌레 유충 사육 세팅을 끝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삼 년짜리 유충 같은 경우는 아마 빠르면은 올 삼월이나 사월 달쯤에 아마 성충으로 우화를 할 것 같고, 얘가 야생에서 채집한 개체이기 때문에 언제 얘가 알에서 나왔는지 정확하게 추론을 할 수가 없어서 보통 삼 년이면은 번데기로 용화가 되기까지 보통 삼 개월 정도가 걸리거든요. 추론대로라면은 사월 달쯤에 아마 성충으로 우화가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유충들도 일형, 삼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사월에서 늦더라도 아마 칠월 달 그 사이에 모두 성충으로 우화를 해서 올 여름에는 모두 성충으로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금 넣어둔 톱밥 같은 경우는 삼 개월에 한 번 이제 갈아주게 될 텐데, 지금 보시는 이 삼 년 같은 경우는 삼 개월 안에 성충으로 우화가 될 거기 때문에 톱밥을 별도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번데기로 용화가 되면은 그때 번데기만 꺼내서 별도로 사육통에 넣어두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삼 개월 동안 냅뒀다가 나중에 삼 개월 뒤에 톱밥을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관찰을 하시다가 여기에 커피 가루처럼 생긴 이 색깔보다 연한 약간 색깔이 다른 뭉치가 보일 수도 있는데, 약간 동전 오백 원짜리 만한 것보다 좀 더 큰 그 정도 사이즈가 보인다면은 톱밥을 갈아 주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그 현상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번데기가 되는 융화 과정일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융화가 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적어도 수개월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면은 보통 이제 발효톱밥이 곰팡이가 펴서 썩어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발효톱밥을 바로 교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사육하려고 하고 있는 이 방 온도가 지금 이십삼 도로 지금 측정이 되는데요. 조금 더 빨리 좀 더 크게 키우시려면은 뭐 이십오 도씨 또는 발효톱밥 말고 균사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건강하게 그냥 사이즈에 상관없이 성충으로 우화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십삼 도 환경에 맞춰 놓고 이 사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육 세팅한 사육통 같은 경우는 뭐 샵이나 인터넷에서 되게 흔하게 구매할 수 있는 굉장히 흔한 사육통이고요. 통 하나당 몇백 원 하지 않아요. 이 통 한 개에 오백 원에서 천 원 사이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사육통이고요. 물론 이거 말고도 굉장히 좀 더 좋은 사육통도 존재하긴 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좀 더 저렴한 사육통을 가지고 어, 성충이 될 때까지 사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사슴벌레 유충 사육 세팅하는 방법을 제가 이제 보여드렸고요. 나중에 또 이 친구들이 성충으로 우화하게 되면은 따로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뿅!